오늘도 저는 빵을 만듭니다. 요즘 저의 유일한 취미가 된 빵 만들기. 오늘도 어, 깜빠뉴를 만들 거예요. 왜 깜빠뉴를 만드냐면 제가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오늘까지만 깜빠뉴를 하고 다음부터는 바게트를 만들까 해요. 짜잔. 우와. 어휴. 반죽에 쓰고 남은 르방에 밥을 주고 이렇게 살짝 남겨놨어요. 이거는 만일에 대비해서 살짝 덜어서 보관용, 사용하진 않고 보관용으로 쓰고, 이거는 다음에 빵 만들 때 쓸 거예요. 실온에 놔뒀다가 음, 이따 반죽이 끝나면 같이 냉장고에 넣을 예정입니다.
엄마야? 음. 소금을 넣고 재밌는 폴딩 시간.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다시 한 시간 동안 발효할 거예요. 이거는 헤어캡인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빵 만들 때 하나 있으면 진짜 유용해요. 음. 너무 배가 고파서 카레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 카레랑 토마토는 정말 잘 어울려요. 아, 윤기 봐. 진짜 제가 여태까지 썼던 밥솥 중에 냄비밥 하는 용 중에 최고예요. 진짜 만족스러워요. 너무 맛있어, 밥이. 와, 윤기 봐. 너무 맛있어. 그리고 누룽지가 환상적이에요, 진짜. 누룽지가 진짜 맛있어요, 이건. 누룽지를 먹기 위해서 샀습니다, 진짜. 그리고 코팅도 너무 잘 돼 있고 쓰기에 정말 편해요. 음. 닦아서 그냥 이렇게 먹어야지. 음, 색깔 너무 잘 나왔다. 맛있겠다. 반찬 뭐 꺼내야 되나? 없어도 되겠지? 카레인데.
짜잔. 반반 나눠서 반죽 두 개 만들었고요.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서 열두 시간 발효할 거예요. 짜잔. 지금부터 열두 시간. 짜잔. 반죽을 너무 과하게 넣었네, 어제. 괜찮아. 맞다. 아, 반죽이 너무 큰데? 이렇게 눕혀서 포를 뜨듯이. 그리고 냉장 발효, 아이! 진짜. 이거 봐. 이게 잘 됐는데 이건 너무 너덜너덜하게 됐어. 아, 어려워, 쿠프. 아, 어려워. 어, 뜨거워.
밥 주고 어제 반죽하고 오늘 굽기까지 총 삼 일 동안 만든 빵입니다. 타닥타닥타닥. 오븐에서 꺼내면 이런 소리가 나는데 완전 듣기 좋아요. 타닥타닥타닥. 스팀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반 정도만 넣어도 딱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완전히 식힌 다음에 한번 잘라봐야겠어요. 재밌어. 빵 너무 재밌어. 이렇게 구웠고요. 아까 거푸 잘못 넣은 거. 거푸 잘못 넣은 거부터 한번. 음, 잘 나왔네. 이 정도면. 짜잔. 이 정도. 맛있다. 음. 통밀 양을 줄였더니, 아니, 늘렸더니 확실히 달아. 고소하고 달아. 다음에 다른 거 만들어 봐야겠다.